일단은 시작해볼까요? 선을 예쁘게 한번 그어볼까요? 네. 자, 오늘이 우리가 아이고, 네. 자자자자자. 선생님도 같이 해볼까? 선생님 이쪽에다가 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네 번째 점. 위에서 네 번째 점 아래 위로 선을 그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도덕책으로 그을게요. 선생님보다 진도가 빠른 친구가 있겠네. 자, 오늘 날짜도 쓰셨나요?
네.
그래요. 오늘이 4월 13일이에요. 화요일. 우리가 이번 주가 세월호 7주기가 있는 주죠. 네, 그래서 우리 전국적으로 안전교육의 주간이에요. 자, 우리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 좀 전에 학교에 올 때 날씨 어땠어요?
맑아요.
맑기도 하고 또 느낀 거, 느낀 대로.
바람이 살짝 불면서 좀 따뜻했어요.
오, 그렇게 자기가 느낀 대로. 자, 마음을 열고 내가 어땠지? 네. 바람이, 그래, 바람이 불긴 불더라. 선생님 아침 출근할 때도 바람이 솔솔. 네. 햇살이, 어제 비 많이 왔는데 햇살이 네, 활짝. 선생님 이렇게 써봤네. 여러분들이 느끼는 대로 쓰는 거예요. 네. 따뜻한 바람이 하고 있어요? 네, 자기가 느낀 대로. 와, 너무 멋지게 잘 하고 있네요. 자, 우리 오늘의 감정일기 써봅시다. 자, 우리 5학년 도덕에서는 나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조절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매일 매주 연습하는 거다, 그죠? 자, 나의 감정, 오늘의 나의 감정은 10점 만점 중에 몇 점? 한번 적어볼까요? 네. 자, 이유도 적어봅시다. 이유. 감정 단어를 넣어서, 자, 여러분들의 감정 단어 공책에 앞에 있어요. 오늘 혹시 도덕 공책 안 가지고 온 친구들은 네, 이미
저는 엄마가 저를
쉬는 날에 놀아서 나는 주말이라고.
자, 서로 이야기 나누었어요?
네.
혹시 내 짝이 뭐라고 했는지 감사일기 이야기해 줄 사람?
저요. 아니야, 하지.
내 짝이 뭐라고 했나? 아, 네, 우리 선생님 원래 저요 하면 잘 안 시켜주는데 오늘만 특별히.
오예.
네.
핸드폰을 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 그랬군요. 네. 그래서 우리 친구도 뭐라고 얘기해 줬어요?
저요?
응, 네가 이야기해 준 거 뭐라고 해줬어?
저는 동생이랑 놀아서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아니, 아, 너의 감사일기는 그렇구나.
네.
친구가 말한 거에 대해서 혹시 네가 해준 말 있어? 그렇진 않았어?
네.
어, 그래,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저기 뒤에 있는 친구 한번 해주세요. 네. 뒤에 짝이?
네.
내 짝 누구는 이름 한번 얘기해 줄까요? 짝 이름 기억나?
알긴 알아요.
얘기해 보세요.
네, 앞뒤 짝 이준석은 감사일기로 학교의 친구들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라고 했어요.
아, 네. 그래서 네가 혹시 해준 말 있어?
저저번 주 화요일 날 거랑 똑같이 감사일기 썼다고 말했어요.
아, 진짜요?
똑같아요, 내용이.
<laughs> 그만큼 친구를 좋아하나 보다. 그쵸? 네. 또 한 명만 더 해보자. 네, 좋아요. 우리 여기 친구.
네, 아기자기야에 친구들과 함께 등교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랬구나. 혹시 네가 해준 말 있어? 아니야? 그렇진 않았어? 이야기는 안 해줬어? 그냥 일단 듣기만 들었어? 아, 좋아요. 네. 자, 자기가 쓴 감사일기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동생이랑 놀아서 감사합니다.
네. 자, 얘들아, 우리가 있잖아요. 친구에게 사실 이런 뭐 격려의 말이나 이런 거 하는 거 참 힘들거든요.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하면 돼요. 자, 배움 주제 한번 가봅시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여러 시간에 걸쳐서 도덕 공부를 왜 하는지, 그리고 도덕이 뭔지 서로 이야기 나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건 이거네요. 자, 자기 공책 펴볼까요? 네. 맞죠? 여러분들도 다, 예. 엄청 많이 쓴 친구는 많이 썼더라고요. 네. 우리가 이것도 자기 생각을 먼저 한번 떠올려 보고, 그 다음에 책도 한번 찾아보고 그랬었어요. 그쵸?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준비한 게 있는데, 우리 공책 제일 앞에 선생님이 이런 거 보여줬죠? 이런 거 나눠줬죠?
네.
그거 한번 펴볼까요?
자, 혹시 도덕 공책이 아닌 친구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에 보면 성취 기준이라고 선생님 써놨어. 성취 기준이 뭔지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성취 기준은 우리가 이제 5학년이니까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단원에서 이런 거는 꼭 알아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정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선생님이 정해 놓은 게 아니라 나라에서 정해놨어요. 그래서 전국의 모든 5학년 학생들은 다 이것을 함께 배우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각자가 여기에 대해서 알고 있는 수준은 좀 다르겠죠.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서클맵 한 것도 조금씩 다 다른 것처럼. 그래서 자기의 목표를 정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오늘 이제 그걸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배우고 실천할 점이라고 돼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만약에 내가 이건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 그럼 못해도 괜찮아. 근데 떠오르는 게 있으면 적어도 괜찮아요. 네, 이거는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아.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걸 한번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배움 주제가 단원을 살펴보고 그림책을 골라서 그림책 고르는 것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예, 단원 내용 살펴보기까지만 자, 네, 이게 오늘의 제일 단원 내용 살펴보기. 네, 배움 주제 한번 적어주세요. 배움 주제만 적자. 단원의 내용 살펴보기. 사실은 성취 기준인데 뭐 일단 선생님이 우리 그림책으로 수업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각 단원별로 선생님 그림책을 골라봤어요. 그걸 한번 살펴보고 나는 어떤 나의 질문이 있는지 사실은 자기의 질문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게 쉽지는 않아. 일단 한번 해볼게요.
했는데.
네? 여기에 읽은 책도 있죠. 자, 여러분들 방금 배운 주제는 썼나요?
네.
네. 자, 일단 못 적었으면 못 적은 대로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얼른, 지금 적고 있는 거 얼른 쓰시고. 자, 여기에 지금 우리 1단원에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서클맵에서 가장 핵심 단어가 뭐였어요?
정지.
네, 여러분들이 찾았던 거 보세요. 내가 적었던 거 뭐였어요?
정지.
정직. 아, 그쵸. 믿음. 믿음도 있었어요. 우리가 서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필요한 게 정직이라고 그랬어. 그쵸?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1단원에서 배울 내용은 이런 거거든요. 일단 한번 읽으면서 여기에 뭐가 되게 좀 궁금한데? 라고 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자. 자, 한번 읽을 준비가 됐나요? 네, 이거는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네.
자, 시작.
정직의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탐구하고 정직과 관련된 갈등 상황에서 정직하게 판단하고 실천하는 방법을 익힌다.
자, 여기 딱 읽어보니까 잘 모르겠는 거, 잘 모르는 단어, 궁금한 거 한번 찾아보세요. 뭐라도 괜찮아요.
갈등.
지금 이건 정답이 있는 게 아니야. 갈등. 갈등 잘 모르겠다. 또
정직하게 살아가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 또 뭐든 괜찮아요. 또 다른 건 다 알겠어 이제?
중요성?
중요성? 중요성? <laughs> 중요성. 네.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그 자체가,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도 지난 시간에 우리 질문까지 만들었니?
아니요?
네, 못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우리가 그 서클맵 하면서 막 살펴보는데 시간을 많이 갖나 봐요. 자기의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방금 여기서 정직하다는 뜻이 뭔지 아니면 뭐라도 괜찮으니까 갈등 상황, 정직과 관련된 갈등 상황이 어떤 게 있지? 이런 것일 수도 있겠죠. 자기만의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왼쪽에다가 질문 만들기라고 쓰시고요. 네. 한 개 이상, 한 개 이상. 1단원이라고 쓰자. 선생님이 펜을, 네. 1단원. 1단원은 우리 정직인데요. 정직과 관련해서 자기만의 질문을 한 개 이상 만들어 보세요. 정직이 뭐지? 이것도 괜찮아. 뭐라도 괜찮아요. 저기 성취 기준을 보니까 읽으면서 자기만의 아마 떠오르는 게 있었을 거예요. 혹시 지난번 서클맵 하면서 질문이 있었을지도 모르겠네. 그런 친구들도 약간 있긴 있었는데, 네, 자기만의 질문 뭔지 모르겠어. 질문. 사실 이건 정답이 없어, 얘들아. 질문이 정답이 없어. 질문 내용이 맞고 틀리고의 정답은 없으니까 일단은 내가 모르겠는 거. 지난번에도 선생님 설명 한번 해줬나? 질문, 이때 이 질문은요, 내가 모르는 거.
그 다음에 알고 싶은 것. 이런 것을 질문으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나는 모르는 것도 없고 알고 싶은 것도 없어요. 그러면 알아야 할 것을 만들면 돼요. 알아야 할 것을 질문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알아야 할 것. 우리 이거는 선생님이 도덕 공부와 관련했을 때 질문 선생님 만드는 걸 이야기해 줬었죠. 네. 자, 어떤 거 나왔는지 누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아니면 짝끼리 이야기할래요?
네.
아니요? <laughs> 그러면 일단 두 명 정도만 이야기해보고 짝끼리 이야기해볼까? 아니면 반대로 짝끼리 이야기하고 나서 두 명 이야기해볼까? 좋아요. 빨리 이야기하세요.
짝끼리 얘하고 두 명 이야기하는.
짝끼리. 짝끼리 시작. 빨리.
그럼 옆 뒷짝이요?
네, 네. 오늘 뒷짝.
거짓말 안 하는
일단 여기 우리만의 질문 하나는 만들어봐. 보여? 읽었어? 읽었어?
응?
잘 모르겠는 자, 여러분들끼리 이야기하니까 선생님 굉장히 궁금하네요. <laughs> 자, 저는 꼭 이거 발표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 있다면? 발표할 수가 없어? 아, 네, 우리 여기 친구 손 들어줘서 고마워요. 자, 여러분들이 만든 질문과 비슷한지 한번 들어봅시다. 얘들아, 지금은 그 질문에 답 안 찾아도 괜찮아. 일단 질문 내용만 확인해 보는 거예요.
정직이란 무엇일까 다 말해.
자기 거. 내 질문, 나의 질문 시작.
나의 질문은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 네.
비슷한데 정직하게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걸까?
오, 네. 네. 아까도 손 들었는데 또. 네, 좋아요.
정직한 건 무엇이고 갈등은 무엇일까?
갈등은 무엇일까? 네. 하시겠어요? 네.
정직의 정확한 의미는 무엇일까?
정직과 관련된 갈등 상황이 무엇일까?
좋아요. 또 혹시 좀 다른 거 있어요? 없어요? 자, 좋아요. 뭐, 친구들과 비슷한 질문이어도 괜찮아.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일단 내가 질문을 하나 만들었다는 게 중요해. 그러면 나중에 우리 1단원에 대해서 배우고 할 건데, 거기에 다 자기의 답을 찾으시면 돼요. 근데 선생님 밑에 있는 이 그림책은 뭘까요?
우리가 일단은 할 공부?
네, 이 중에서 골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정직과 관련된 그림책은 되게 많거든요. 네. 맞아요. 틀려도 괜찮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 단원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일단 이런 그림책들이 있어요. 자, 2단원 넘어가 볼게요, 얘들아. 응? 잠깐만. 좀 전에 이 중에서 너희들 읽은 거 있어요?
네.
어떤 거 읽었어요?
틀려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또.
슈퍼거북.
아, 슈퍼거북, 그렇죠.
저 아무것도 코끼리가 된 뭐뭐뭐.
이거 읽었어?
네.
네.
그래요? 뭐뭐뭐 이거 답하지 말고. 네. 읽은 친구는 답하지 마세요.
난 내가
난 내가 여기는 혹시 읽어본 친구 있어요?
난 내가 땡땡. 좋아 아니에요. 좋아.
난 내가 좋아하니까.
좋아요.
그 왜요도 읽었.
네. 답 말하지 않기.
다 읽었어요.
네. 자, 좋아요. 2단원 넘어갈게요. 얘들아, 2단원의 제목이 내 안의 소중한 친구였어요.
네.
기억나요? 네.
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가 뭐였지? 찾아보세요. 기억나?
감정과 욕구.
내가 서플맵 적은 거 찾아보세요.
다양한 감정?
감정과 욕구?
다양한 감정?
가장 핵심 단어가 뭐였어?
감정과 욕구.
그렇죠. 여러분들이 찾아낸 감정과 욕구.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하라고?
조절.
네, 조절, 표현한 거. 자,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내용들일 거예요. 성취 기준 읽어볼까요? 네, 읽으면서 질문을 떠올려봐. 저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뭘 공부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읽어보기. 자, 시작.
감정과 욕구를 조절하지 못해 나타날 수 있는 결과를 도덕적으로 상상해보고 올바르게 자신의 감정을 조절하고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습관화한다.
네. 질문이 떠오르나요?
네.
근데 아까 있잖아. 선생님 아까 여기에도 선생님이 질문 적어놨죠. 이거는 선생님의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시작. 네.
이단아.
2단원 해가지고 2단원은 감정과 욕구예요. 2단원 한 개라도 해보기. 사실 이거 쉽지는 않지만 연습하는 거니까 일단 내가 생각해 보려고 해보세요. 그림책을 보면서 생각해도 괜찮아요. 힌트일 수도 있어요. 사실 우리 감정일기 쓰면서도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았었잖아요. 그쵸? 그런 걸 떠올려도 괜찮아요.
혹시 문장으로 질문을 적기가 힘들면 단어만 적어도 괜찮다. 얘들아 혹시 문장으로 내가 적기가 힘들면 단어라도 적어보세요. 모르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모르는 단어.
선생님 너무 질문 어떻게 만들었어요?
뭐라고요?
이거 질문 어떻게 만들었어요?
네가 궁금하다고 생각하는 단어 아니면 뭐 상황.
하나요?
상황. 뭐 예를 들어서 감정과 욕구가 나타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장면들이 있었을 거야.
아,
그죠? 우리 감정일기 쓸 때처럼. 그치? 그러면서 너만의 그런 고민들을 적어보는 거지.
감정 이런 것도 하나요?
얘들아 감정, 선생님이 질문 하나, 혹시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는 선생님이 질문 바로 얘기해 볼게요. 욕구가 뭔지 알아요? 욕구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혹시 적은 사람? 있긴 있네요. 네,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나머지 친구들은 내가 욕구란 뜻을 잘 모르지만 질문을 안 만들었을 수도 있어.
알아요.
근데 내가 궁금해서 그거에 답을 꼭 찾아야겠다 싶은 친구들은 질문으로 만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냥 욕구가 뭐지? 이런 것도 질문이 되는 거예요. 네. 조절한다는 거는 어떤 거지? 어떻게 하는 게 조절하는 거지? 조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런 것도 되겠죠. 네. 자, 질문 하나라도 만들어 봤어요?
아니요, 만들고 있어요.
네, 두 개 만들었어요.
자, 만들고 있는 친구도 있네요. 자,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 그림책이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읽은 것도 있죠?
네, 다 읽었어요.
네.
아, 이거는 혹시 읽어본 친구 있어요? 아, 있군요. 제라드의 우주쉼터 읽어본 친구 있어요?
소피가 화나면 정말 화나면
아, 소피가 화나면 그렇죠. 이건 되게 많이 읽었죠. 네. 오늘 내 기분은
읽어본 적 있던 것 같아요.
그래. 이거는 국어 2학년 교과서에도 나와요. 한 컷, 한 권 전체로 나오진 않은데 선생님 여기 국어 3단원 적어놓은 게 그거예요.
네?
2학년 국어 교과서에 나와요.
네, 맞아요. 조금 나와요.
자, 그런데 사실은 여기에 감정과 관련해서는 선생님이 이 책들도 되게 좋은데 선생님이 최근에 읽은 그림책인데 이런 그림책도 참 좋아요.
눈물 발현은 유명한데 이런 그림책도 있어. 우리가 사실 감정을 조절할 때
토끼 그림.
누군가가 막 뭐 이렇게 감정이 막 힘들 때 우리가 공감해 주는 거 배웠잖아요. 알죠? 그죠? 공감해 주는 거 1학년 때부터 나오거든요. 근데 가만히 들어주었어도 그런 거고요. 이런 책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선생님이 다 우리 수업 중에 다 다루지 못하면 조금 네, 선생님이 그냥 여러분들한테 각자 자기가 우리 아마 도서관에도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읽고 이야기 나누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자, 그런데 자기만의 질문을 혹시 적은 사람 있어요? 혹시 나의 고민, 예를 들어서 감정 조절이나 이런 것과 관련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힘든 적이 있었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네? 아,
라는 이 자기만의 질문. 아직은 없군요. 네, 나중에 우리 그림책 읽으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친구와 이야기 안 하고 바로 3단원 넘어갈게요. 우리 조금 시간이 없네. 3단원까지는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서요. 얘들아, 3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는 뭐였어요? 찾아보세요.
긍정적 태도.
긍정적인 긍정적 태도.
긍정적 태도.
기억나요?
긍정적 태도?
긍정적인 태도. 그쵸? 그거와 관련해서 저기 성취 기준은 저런 내용이래요. 삶에서 우리가 제일 긍정적인 태도가 필요한 때가 이런 거래요. 여기 나와. 이거 이럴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특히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평소에도 긍정적이면 좋겠죠. 자, 성취 기준 한번 눈으로 방금 읽은 친구들도 보이는데요. 자, 소리 내어서 한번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이거는 하고 한번 떠올려 봅시다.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 긍정적
긍정적 태도의 의미와 중요성을 알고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긍정적 삶의 태도를 습관화한다.
네, 습관화한다. 자, 이 중에서 내가 모르는 단어를 모르면 단어의 뜻이 뭐지? 이런 거 써도 되고요.
선생님, 아까 전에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그 고민에 관한 그렇게 써도 돼요?
근데 고민을 적어도 괜찮아요. 네.
긍정적인.
자, 아무튼 질문을 하나라도 만들어 볼까요? 혹시 난 도저히 질문이 없어요. 그러면 뭐 없을 수도 있어요. 네.
떠오르지 않으면 떠오르지 않는다 써도 괜찮다. 근데 선생님 이제 여기에 보면 이런 걸 보고 힌트를 얻으셔도 돼요. 그림책을 보면서 힌트를 얻어도 돼요. 그러면 질문이 또 떠오를 수도 있어. 와, 열심히 생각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네. 네, 선생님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자, 네, 지금까지도 쓰고 있는 친구도 있네요. 문장으로 다 적기 힘들면 단어만 써도 괜찮다 했어요. 됐나요? 네. 자, 이거는 옆에 지금 밑에 있는 이 그림책들입니다. 근데 얘들아, 이 그림책들을 보니까 어디서 본 그림책들이 또 있는 것 같죠?
네.
저는 여기 중에 저거
<laughs>
네.
틀려도 괜찮아.
뱀돌이 있는
난
틀려도
거랑
내가 좋아.
괜찮아.
그죠?
무지개 있는 거.
네.
난 안자가.
난 내가 난
그거 첫 번째 달라서 땡땡.
달라서 땡땡땡.
난 내가 좋아가.
이거는 여기서만 나왔어요.
뭔.
네.
내 마음이 부서.
자, 그래서 말인데요, 얘들아.
내 마음이 부서진 날.
우리가 이제 그림책으로 수업하는데 어떤 그림책은 우리가 도덕 1학기에 배우는 3개 단원을 다 연결되는 그림책도 있는 것 같아.
난 내가.
네.
예, 난 내가 땡땡이라든지 뭐, 그쵸.
나 너희도 난
난 내가 좋아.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공부를 단원 순서대로 할 수도 있고 2단원부터 할 수도 있고 3단원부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그림책을 고르면 그 그림책 안에서 단원의 성취 기준과 연결되는 내용들을 다 같이 공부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자, 시간이 다 됐어. 벌써. 우리 질문 만드느라 생각을 너무 많이 했더니 금방 끝나버렸네요.
와.
자, 여기서 지금 나온 그림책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있는 그림책이 있나요? 방금?
네.
네.
내 마음이 부서진 날.
슈퍼. 눈물바다.
내 마음이 부서진 날, 부서져 버린 날. 네.
눈물바다.
여기서도 있었고 또 단원별로 다
슈퍼거북. 날 안아줘.
눈물바다.
날 안아줘.
슈퍼버블.
네.
슈퍼거북 보고 싶어요.
슈퍼거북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 단원마다 나오죠. 네. 그래서 그런 책들을 먼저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어떤 그림책들을 시작하면 좋을까요? 하나 딱 고르기 힘들지?
네.
네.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중복되는, 반복되는 그림책들 중에서 한 권으로 먼저 시작하기.
네.
네, 선생님이 추천할 수 있는 거는 난 내가 땡땡 아니면 슈퍼거북 이런 것 중에서.
슈퍼거북이요. 재밌어요. 슈퍼거북이
그럴까요?
저 그거 안
네.
재밌어요.
읽어봤어요.
재밌으니까. 네.
안 읽어봐서 읽고 싶어요.
아, 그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그림책은 일단 선생님이 이 두 권을 다음 시간에 가지고 올게요. 선생님 가지고 오긴 가지고 왔거든요. 그림책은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읽어주면 좋은데 아무래도 우리가 저 뒤에 있는 친구들 잘 안 보이니까 선생님 TV 화면으로 볼 수 있도록 준비해 줄게요. 네, 그래요. 자, 오늘 우리는 질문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내가 만든 질문을 한번 보시고요. 이거는 선생님이 받아가서 여러분들이 만든 질문들을 한번 보고 단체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래도 괜찮겠죠? 네, 그래요.
네.
오늘 열심히 공부한 나한테 칭찬하기. 그래요. 자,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네, 얘들아 공책 앞에 내어주세요. 고마워요.
야, 진성아.
이름 썼어? 썼네요. 왜? <laughs> 원래 네 이름은 아니죠? 나중에 그럼 김하마 이렇게 불러도 괜찮아요?
네.
알았어요.
그래서.